자, 그렇게 학생인권조례가 문제가 된다는 인식들이 생겨나면서 정부 또한 실추된 교권을 회복시키기 위해 관련된 법안에 속도를 내고 그리고 또 학생인권조례를 손을 보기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과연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? 학생인권조례 바꾸는 것만으로 해결이 될까요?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. 사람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모두 인권을 갖고 있는데 왜 학생이라는 특정한 신분을, 특정한 신분을 콕 집어서 인권조례가 있어야 하는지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. 학생인권조례를 방패막 삼아서 학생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, 그러한 행동들을 일삼는 아주 일부 적은 학생들이긴 하지만 그런 학생들로 인해서 선량한 피해를 보는 학생들을 위한 제재 수단이 없는 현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그 폐지를 외치는 목소리 중에는 학부모님들의 목소리가 많다는 점 우리가 분명하게 주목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이를 키우는, 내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입장에서 볼 때도 학생인권조례는 문제가 있다는 얘기인 겁니다. 이런 부모님들이 저희 대한민국 교원조합에게 제발 교사들도 나서서 학생인권조례 폐지를 외쳐달라고 호소합니다. 그 호소에 발맞춰 저희 대한민국 교원조합은 학생인권조례 폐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의 책임 있는 행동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학생인권조례의 폐지가 필요합니다. 일부 개정의 움직임 안 됩니다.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. 학생인권조례라는 이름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로 일부 내용만 개정한다면 학생인권조례는 이런 거다, 우리는 학생인권조례를 통해서 이런 행동을 마음대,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이미지가 각인되어 있는데 이름은 그대로 둔 채 내용만 바꾼다고 효과가 있겠습니까? 학생인권조례가 폐해를 낳았다면 그것을 폐지하고 새로운 것을 다시 만드는 것, 그것이 필요합니다. 학생인권조례는 반드시 폐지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